해가 기울어지고 있는 늦은 오후, 부자농부 외출 채비를 하고 나섰습니다. 아직도 할 일이 남은 건지 바삐 또 어디를 가시려나 봐요. 아니, 쉬지를 않아요? 부자농부 어디 가시는지 얘기 좀 해주고 가세요. 10여 분을 달려온 곳은 한탄강입니다. 바쁜 농사 중에도 틈나는 대로 찾는다는 곳이 있답니다. 그리고 이것, 카메라도 꼭 챙긴다고 합니다. 나이 50을 넘기면서 갖기 시작한 취미, 지금은 농사를 짓게 해주는 한탄강이지만 어릴 적엔 최고의 놀이터였습니다.
국민학교 5학년 때 이제 한탄강을 건넜어요. 처음으로. 여기서 이제 이렇게 헤엄쳐가지고 쫙 건너면 이제 저 맞은편에 저 돌 있죠. 이렇게 이제 물살 때문에 떠내려가서 조기에 이제 다다르는 거예요. 물살 흘러가는 거 보세요. 좀 겁나 보이지 않아요? <laughs> 아까 내려오는 길도 그냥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거의 변한 게 없어요.
변한 건 머리 희끗해진 농부뿐.
바쁘면 바쁜 거고, 그런 가운데 어떤 그걸 딱 내려놓고 나만의 어떤 좀 휴식을 갖는다든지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다든지 이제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이게 괜찮은 어떤 취미 아닌가.
변함없이 흐르는 강 앞에서 부자농부는 흘려보낸 삶을 되돌아보고 초심을 다져봅니다. 다음 날 건조장을 찾은 부자농부. 건조기를 돌린 지 20시간이 지났습니다. 어제 수확한 물벼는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? 건조된 벼를 치아로 똑똑 씹어보는군요. 그거 왜 하시는 거예요?
보통 옛날에는 수분 측정기가 없을 때는 요거를 이제 딱 하는 거 봐가지고 아주 세게 딱 하면은 이거 너무 말린 거고, 적당히 딱 할 때 그럴 때는 이제 야 16% 됐구나 이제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.
과연 적당히 딱 된 건지 수분 측정기로 확인해 볼까요? 수분 측정 들어갑니다. 어허, 16, 16, 최적 수분량 16% 받습니다.
수분을 어느 정도 많이 빼줘야 그 적정하게 이제 이게 보관도 할 수 있고 미질이 이게 보관되는 거지. 18%가 넘어버리면은 이게 안 쪄져요. 방아 쪄지질 않아요, 아예. 그래서 최소 16%, 15%에서 16%, 아주 오래 보관하려면 15%까지 보관하는 경우가 있죠.
건조된 벼 이만큼이 800kg. 부자농부의 한 해 총 수확량은 120kg짜리 벼 가마로 약 1,100가마가 나온다고 합니다.
농협의 한 70% 정도는 가고요. 계약 재배한 게 있기 때문에. 아니면 또 제가 또 직거래하는 거는 이렇게 지금 쌓아놨다가 이건 이제 정미소로 가져갑니다. 그래서 이제 방하셔가지고 제가 일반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직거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
수확 시기를 즈음해서 미리 주문하는 고객들도 많은데요. 이 가마는 첫 수확한 벼를 도정까지 마친 것입니다. 햅쌀 자태 어디 좀 볼까요? 뽀얗다 뽀얘. 밥맛이 어떨지 진짜 궁금하군요.
제가 2년 전에 이 쌀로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. 쌀을 보면 이렇게 좀 뽀얗게, 그래서 이렇게 우유빛깔이 난다고 그래서 바로 이제 그 밥을 지었을 때 맛있는 쌀은 이제 소문이 나 있죠.
이쯤 되면 궁금해지죠? 벼농사 매출 얼마나 되나요?
벼농사로 그 연매출 한 2억 정도를 저희가 이제 매출 올리고 있습니다.
부자농부 농가 수익 총정리. 유기농 쌀 2억 원, 고추 생강 등 밭작물로 5천만 원, 더해서 총연 매출 2억 5천만 원. 조중기 쌀 부자농법의 성공 비법 첫 번째, 친환경 농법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재배하라. 두 번째, 발효 액비를 직접 만들어 비용을 절감하라. 성공 비법 확인 완료.